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을이 깊어가는 10월에 코로나19를 극복하며 열리고 있는 시화전을 찾아봤습니다. 가을은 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요. 시와 그림이 어울려 가을의 정취를 듬뿍 느낄 수 있는 전시입니다. 함께 보시죠. 10월 12일부터 10월 21일 노원문인협회전이 노원문화예술회관 4층 노원아트갤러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로 11회째를 맞이하는 시화전은 시 언덕을 오르다란 제목으로 가을이 깊어가는 10월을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50여 편의 시와 그림들이 어느 때보다 위로와 희망이 절실한 시기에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노원 문인협회전은 노원구 문인들이 삶 속에서 길어올린 시를 그림과 함께 선보이는 정기전으로 올해 11회째라고 합니다. 시와 그림이 어우러져 깊은 울림과 사색의 시간을 선사하고 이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뜻있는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노원 문인협회 회장 김길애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원문인협회 시화전 11번째 시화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습격으로 우리 모두는 힘든 삶의 언덕을 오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우리 문인들도 발맞춰 펜을 멈추지 않고 시의 언덕을 오르려고 합니다. 엄중한 시기에도 불구하고 시화전을 아낌없이 성원해 주신 노원문화재단 김성국 이사장님, 오성록 노원구청장님, 최윤남 구의회 의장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무의도 김길애.
뻘 바깥으로 밀려나온 바지락이 해를 물고 있다. 가슴이 훈훈해지길 기다리고 있다.
장명자 노원 문인협회 부회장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시화전을 하기 시작한 것은 정말 이 코로나 시대에 너무나 어렵고 그리고 또 우울하고 진짜 사람들이 나와서 활동을 해야지만 그 마음의 날개를 피고 다닐 텐데 꾹꾹 눌러 앉아가지고 다 짜증만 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들도 우리 문인협회 회원들도 7회차를 지금 해오고 있는 중인데 할까 말까 또 다른 곳에서는 다 또 취소하는 게 많았어요. 근데 우리 밀고 나가자 그래가지고 그 회원님들과 임원진들과 한마음 한뜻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시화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에 이 시화전이 얼마나 나한테 큰 자랑거리고 내 인생의 삶에 큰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해요. 연인의 자리, 장명자. 누가 그 자리를 메꿔줄까? 떨어지는 낙엽, 쓸쓸한 의자 위. 멀리 보이는 끝자락에서 서서히 움직여오는 움틈이 보이네. 그들을 위한 준비인가 보다. 서로의 감정을 쓰다듬어주는 연인을 위한.
그러니까 자꾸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쪽으로 좀 보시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설명했는 거를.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